일은 평생 금지옥엽 키운 외아들, 그놈의 믿을 수 없는 비밀이 밝혀지던 그날, 어머니 박복래 여사의 하늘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짓이냐? 내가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
어머니, 제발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이건 그런 게 아니에요.
평생을 바친 아들의 충격적인 이중생활, 그 뒤에 숨겨진 기막힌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한많은 어머니의 피눈물 나는 사연이 공개됩니다. 오늘 사연은 박복래 씨의 사연입니다. 사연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사연의 재미가 두 배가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70평생 박복래 여사의 삶은 동트기 전 새벽부터 별 보고 가게 문을 닫는 광장시장 골목길 그 자체였습니다. 빛바랜 간판의 경희주단은 남편 먼저 저세상으로 보내고 악착같이 홀로 외아들 강민준을 키워낸 그녀의 땀과 눈물이 응축된 역사의 현장이기도 했죠. 기름기 하나 없이 말쑥하게 자라 대기업 간판을 달고 고운 며느리 최수연까지 얻어 분가시킨 아들을 생각하면 박 여사는 지난날 시장 바닥에 뿌렸던 서름과 고생이 한순간에 녹아내리는 듯 했습니다. 우리 민준이만 아니었으면 내가 이 모진 세월을 어찌 견뎠을꼬? 입버릇처럼 되뇌는 그 말에는 아들에 대한 무한한 사랑과 자부심, 그리고 세상 전부를 대신할 수 있는 든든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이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손주 녀석 기저귀 갈아주고 업어 키울 일만 남았다며 박 여사는 흐뭇한 미소를 지어 보이곤 했습니다. 명절날이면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찾아와 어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셔야 합니다라며 두 손을 꼭 잡아주는 아들 내외를 볼 때면 세상 그 어떤 부자도 부럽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 평온한 행복이 오래도록 이어지기만을 간절히 바랄 뿐이었죠. 그날은 유독 하늘이 무겁게 내려앉은 듯 아침부터 잔뜩 찌푸린 날씨였습니다. 가게 문을 열고 나서도 박 여사는 괜스레 마음이 뒤숭숭하고 어수선했죠. 며칠 전부터 며느리 수연의 얼굴에 드리워진 그늘이 영 마음에 걸렸습니다. 목소리는 또 어찌나 기어들어가는지 필시 무슨 말 못할 고민이라도 있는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젊은 것들이 살다 보면 티격태격할 수도 있는 일이지. 별일 아니어야 할 터인데 박 여사는 애써 불안감을 떨쳐내려 했지만 쉽사리 떨쳐지지 않는 불길한 예감은 그녀의 마음 한구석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점심시간이 한참 지나도록 손님 하나 들지 않는 가게 안 박 여사가 꾸벅꾸벅 졸음을 쫓고 있을 때였습니다. 적막을 깨고 전화벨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수연이었습니다. 어머니, 저 수연이에요. 오늘 저녁 혹시 잠시 댁으로 찾아뵈어도 될까요? 평소 똑 부러지던 며느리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금방이라도 울음이 터져 나올 듯 위태롭게 떨리고 있었고 목소리 끝은 물기에 젖어 있었습니다. 박 여사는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것을 느꼈지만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오너라 아가. 무슨 일 있으면 당연히 와야지. 얼굴 보고 이야기하자꾸나. 내가 맛있는 거라도 해놓고 기다리고 있으마. 전화를 끊고 나서 박 여사는 도무지 일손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기에 저리도 떠는 것일까? 필경 민준이 그놈과 관련 있는 일이렸다. 혹여 사업이라도 벌이다 망하기라도 한 건가? 아니면 어디 몸이라도 다친 게냐? 온갖 불길하고 끔찍한 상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박 여사의 머릿속을 헤집어 놓았습니다. 결국 그날 장사는 일찌감치 파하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향했습니다. 저녁 어스름이 짙게 깔릴 무렵 초인종 소리가 울렸고 박 여사는 황급히 현관으로 나갔습니다. 문 밖에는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처럼 파리한 안색의 수연이 잔뜩 주눅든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박 여사는 애써 환한 표정을 지어 보이며 며느리를 안으로 들였습니다. 어서 오너라. 저녁은 먹었느냐? 내가 네가 좋아하는 갈비찜을 좀 해두었다. 하지만 수연은 차려진 저녁상 앞에서 몇 술 뜨는 둥 마는 둥 도무지 음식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그저 밥알만 젓가락으로 뒤적이며 연신 마른 입술만 깨물 뿐이었죠. 무거운 침묵이 식탁 위를 짓눌렀고 박 여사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아가, 이제 그만 속 태우고 어서 말을 해보거라. 내 얼굴이 반쪽이 다 되었어. 무슨 일이 있는 것이냐? 나한테까지 숨길 일이 무엇이냔 말이다. 그 말에 결국 수연의 눈에서 참았던 눈물이 봇물 터지듯 쏟아져 내렸습니다.
한참을 어깨를 들썩이며 서럽게 울던 수연은 간신히 목소리를 가다듬고 세상에서 가장 어렵고 고통스러운 비밀을 꺼내놓듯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흐흑 민준 씨가 아무래도 바람을 피우는 것 같아요. 그 한마디는 박 여사의 머리 위로 거대한 망치가 되어 내리꽂히는 듯 했습니다. 뭐라고? 지금 바람이라고 했느냐? 그럴 리가 있겠느냐? 우리 민준이가, 내 아들 강민준이가 어떤 녀석인데. 내가 필시 뭘 잘못 본 것이겠지. 그럴 리 없어. 박 여사는 손사래를 치며 펄쩍 뛰었습니다. 귀를 의심했고 며느리가 혹시 헛것이라도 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하늘이 두 쪽 나고 땅이 꺼져도 자기 아들 민준만큼은 절대 그럴 위인이 아니라고 지난 40년 세월 동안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이 굳게 믿어왔으니까요. 하지만 수연이 눈물과 함께 풀어놓는 이야기들은 박 여사의 그 견고했던 믿음의 성벽을 사정없이 허물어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언제부턴가 눈에 띄게 잦아진 민준의 야근과 주말 출근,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겼다라며 밤늦게 걸려오던 정체 모를 전화들, 그리고 결정적으로 민준의 와이셔츠 깃과 속옷에서 희미하게 풍겨 나오던 낯선 여자의 분 향수 냄새까지. 수연의 이야기는 때로는 두서없었고 때로는 감정에 북받쳐 제대로 이어지지 못했지만 그 안에 담긴 절망과 배신감, 그리고 남편을 향한 원망과 슬픔은 박 여사의 가슴을 칼로 도려내는 듯 아프게 파고들었습니다. 어머니, 처음에는 저도 믿지 않았어요. 설마 민준 씨가 저를 두고 하지만 날이 갈수록 의심은 커져만 갔고 이제는 더 이상 모르겠어요. 어머니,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수연은 말을 잇지 못하고 박 여사의 치맛자락을 붙잡고 아이처럼 서럽게 울었습니다. 박 여사는 며느리를 간신히 다독여 돌려보낸 후 그날 밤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설마 내 아들이 민준이가 그 착하고 순하던 내 아들이 다른 계집에게 눈이 멀어 조강지처를 속이고 있단 말인가. 머릿속은 터질 듯 복잡했고 심장은 주체할 수 없이 세차게 방망이질 쳤습니다.
믿고 싶지 않았지만 한번 피어오른 의심의 검은 불씨는 걷잡을 수 없이 박 여사의 마음속을 태우며 번져나갔습니다. 다음 날 박 여사는 아침 일찍부터 장사를 시작하는 둥 마는 둥 하다 결국 오후 4시가 되기도 전에 가게 셔터를 내리고 말았습니다. 안 되겠다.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겠다. 내 아들이 정말 그런 배은망덕한 짓을 저지르고 있는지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봐야겠어. 박 여사는 비장한 표정으로 택시를 잡아타고 민준과 수연이 사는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손은 가늘게 떨리고 있었고 심장은 금방이라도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처럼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아파트 현관 로비에서 박 여사는 혹시나 민준과 마주칠세라 한참을 서성이며 망설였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 아들을 의심하고 염탐하려 하다니 어미로서 차마 할 짓이 아니다. 하지만 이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알아야 한다. 진실이 무엇이든 나는 알아야 해. 그리고 만약 그 의심이 사실이라면 그땐 박 여사는 입술을 질끈 깨물고 수연에게서 미리 알아두었던 현관 비밀번호를 눌렀습니다. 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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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 짧은 전자음과 함께 육중한 현관문이 스르륵 열렸습니다. 집안은 불 꺼진 거실처럼 쥐 죽은 듯 고요했고 낯선 적막감만이 박 여사를 맞이했습니다. 박 여사는 마치 도둑이라도 된 듯 살금살금 발걸음을 옮겨 민준의 방문 앞에 섰습니다. 깊게 심호흡을 한 박 여사는 떨리는 손으로 방문 손잡이를 잡고 아주 천천히 소리나지 않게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박 여사는 자신의 눈을 의심해야만 했습니다. 평소 먼지 한 톨 없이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던 아들의 책상 위가 오늘따라 유난히 어지럽게 흐트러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 위에는 미처 다급하게 치우지 못한 듯한 낯선 물건들이 아무렇게나 놓여 있었습니다. 언뜻 보기에도 값비싸 보이는 여성용 가죽 손가방, 화려한 색상의 실크 스카프, 그리고 액정 화면이 환하게 켜진 채로 책상 한가운데 놓여있는 민준의 최신형 휴대폰. 박 여사는 마치 자석에 이끌리듯 홀린 사람처럼 휴대폰으로 다가가 화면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선명하게 떠있는 메시지 내용을 확인한 순간 박 여사는 온몸의 피가 싸늘하게 식어내리며 그대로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민준 씨, 오늘 저녁은 뭐 해줄까요? 퇴근하고 바로 달려와요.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 해놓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보고 싶어요, 내 사랑. 발신인은 나만의 지은 공주님이라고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하트 이모티콘까지 여러 개 붙여서 말입니다. 박 여사는 숨이 턱 막히는 듯한 극심한 충격에 휘청거리며 책상을 짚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린 듯 아무런 생각도 떠오르지 않았죠. 그저 내 아들이, 내 아들이 정말 저런 요망한 것에게 홀려서 나를 속이고 수연이 가슴에 대못을 박았구나 하는 처절한 절망감과 함께 뜨거운 분노가 온몸으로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토록 믿었던 아들에 대한 배신감, 그리고 그 정체 모를 지은 공주님이라는 여자에 대한 참을 수 없는 적개심이 박 여사의 이성을 마비시키는 듯 했습니다. 그때 현관문 쪽에서 도어락 해제되는 소리가 요란하게 들려왔고 잠시 후 다녀왔습니다 하는 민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박 여사가 이 시간에 그것도 자신의 방에 와 있으리라고는 꿈에도 상상하지 못한 듯 방문을 열고 들어서던 민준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놀라움이 역력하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머니, 이 시간에 어쩐 일이세요? 가게는? 박 여사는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집어들어 민준의 얼굴 바로 앞에 내던지듯 들이밀며 악에 받쳐 울부짖었습니다. 이게 다 뭐냐? 이 천하의 후레자식아. 내가 어찌 내 애미와 마누라를 이따위로 속일 수가 있단 말이냐? 저 천하의 죽일년이 대체 누구냐? 어디 사는 어떤 요물인데 감히 내 아들을 홀린 게야. 당장 내 눈앞에 그년을 데려오지 못할까? 박 여사의 온몸은 분노와 배신감으로 사시나무 떨리듯 떨렸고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평생 자식 하나만 올곧게 바라보고 살아온 박 여사에게 아들의 이 기막힌 배신은 자신의 삶 전체가 송두리째 부정당하는 듯한 끔찍하고도 참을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 아비 없이 이 시장 바닥에서 온갖 수모 다 겪어가며 너 하나 사람 만들려고. 박 여사는 복받쳐 오르는 서름과 분노에 가슴을 치며 통곡했고 그 모습은 차마 눈뜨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처절하고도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민주는 창백하게 질린 얼굴로 차마 고개도 들지 못한 채 어머니의 그 모든 절규와 분노를 온몸으로 받아내며 그저 죄인처럼 굳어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박 여사의 단출한 살림집은 그야말로 생지옥을 방불케 했습니다. 박 여사는 민준에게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온갖 욕설과 저주를 퍼부으며 쌓였던 분노를 남김없이 터뜨렸고, 민준은 마치 사형 선고라도 받은 죄수처럼 핏기 없는 얼굴로 고개를 숙인 채 어머니의 그 울분 섞인 절규를 묵묵히, 아주 묵묵히 듣고만 있었습니다. 뒤늦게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달려온 며느리 수연 역시 이 참담하고도 비극적인 상황 앞에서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할 말을 잃은 채 그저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볼 뿐이었죠. 박 여사는 며느리 앞이라 차마 아들의 외도 사실을 직접적으로 발설하지는 못했지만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 싸늘하게 식어버린 수연의 눈빛은 박 여사의 상처 입은 가슴을 더욱 예리하게 후벼 파는 듯 했습니다. 그 눈빛은 마치 어머니, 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잖아요 라고 말하는 것 같기도 했고, 혹은 이 모든 게 다 어머니 책임이에요 라고 원망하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동안 박 여사는 식음을 전폐하고 자신의 방에 틀어박혀 앓아누워 버렸습니다. 눈을 감으면 아들의 배신과 그 정체 모를 지은 공주님이라는 여자의 요사스러운 얼굴이 번갈아 떠올라 도저히 잠을 이룰 수가 없었죠. 내 아들이, 그 순하고 착했던 내 아들이 어쩌다가 저런 요망한 계집에게 홀려서 내가 뭘 그리 잘못한 걸까? 내가 아들에게 부족한 어미였던 탓일까? 끝없는 자책과 깊은 원망이 독버섯처럼 피어나 박 여사의 심신을 갉아먹었습니다. 민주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어머니의 방문 앞에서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 제발 문 좀 열어주세요라며 애원했지만 박 여사는 굳게 방문을 걸어 잠근 채 아들의 목소리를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를 듣는 것조차 역겹고 혐오스러웠습니다. 그렇게 닷새가 흘렀을까? 더 이상은 두고 볼 수 없었던 수연이보다 못해 죽 한 그릇을 들고 박 여사의 방문을 조심스럽게 두드렸습니다. 어머니, 저 수연이에요. 뭐라도 좀 드셔야죠. 이러다 정말 큰일 나세요. 수연의 목소리는 기어들어갈 듯 힘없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박 여사는 며느리의 그 가식적으로까지 느껴지는 위로의 말에 속에서부터 왈칵 불같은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용서? 뭘 용서하라는 것이냐? 지 애미 가슴에 이토록 깊은 대못을 박고 멀쩡한 조강지쳐버리고 어디서 굴러먹던 건지도 모를 요망한 년한테 정신 팔린 저런 패륜 자식을 내가 어찌 용서할 수 있단 말이냐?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박 여사는 수연의 손에 작은 나무 상자 하나가 들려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며칠 전 박 여사가 민준의 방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발견했던 바로 그 상자였습니다. 민준과 그네 사랑 지은 공주님이라는 정체불명의 여자가 주고받은 것으로 보이는 애정 넘치는 편지들과 다정한 모습으로 찍은 사진 몇 장이 담겨있던 바로 그 문제의 상자 말입니다. 수연은 떨리는 손으로 그 상자를 열어 그 안에 담겨있던 내용물들을 박 여사 앞에 조심스럽게 펼쳐 보였습니다. 어머니 진정하시고 이걸 좀 보세요. 사실은 민준 씨의 그 상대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여자가 아니에요. 수연의 목소리는 이제 거의 울음에 가까웠고 그녀의 얼굴은 종이장처럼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박 여사는 도무지 그 말이 무슨 해괴한 뜻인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라고? 여자가 아니라니 그게 대체 무슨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냐? 그럼 남자란 말이냐 뭐냐? 반쯤은 비꼬는 투로 반쯤은 실성한 사람처럼 박 여사는 소리쳤습니다. 수연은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사진 한 장을 골라 박 여사에게 힘겹게 건넸습니다. 사진 속에는 민준이 어떤 처음 보는 사람과 아주 다정하게 어깨동무를 한 채 세상 그 누구보다 행복한 표정으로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준의 곁에 바짝 붙어서서 민준의 허리를 감싸 안고 있는 그 사람은 박 여사가 지난 며칠 동안 가토록 저주하고 또 저주했던 천하의 몹쓸 요망한 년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뜯어보고 다시 보아도 길게 기른 머리나 화려한 치장이 없었을 뿐 누가 봐도 골격이 다부지고 체격이 건장한 젊은 남자였던 것입니다. 박 여사는 그 순간 눈앞이 캄캄하게 아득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머리를 아주 크고 무거운 둔기로 세차게 얻어맞은 듯 정신이 하나도 없었고 온몸에서 기운이 쭉 빠져나가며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을 것만 같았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박 여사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마치 물 밖에 나온 물고기처럼 거친 숨만 뻐끔뻐끔 몰아쉬었습니다.
아들이 파렴치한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만으로도 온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는데 그 외도의 상대가 여자가 아니라 남자라니. 박 여사는 평생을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이 기괴하고도 끔찍한 상황 앞에서 그만 이성의 끈을 놓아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내 아들이, 내 금쪽 같은 아들이 사내를 사내놈과 붙어 먹었단 말이냐? 도저히 믿을 수도 믿고 싶지도 않은 이 참혹한 현실 앞에서 박 여사의 일은 평생 쌓아 올린 모든 가치관과 세상은 그야말로 산산이 부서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민준은 더 이상 그 어떤 것도 숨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병색이 완연한 어머니와 넋나간 사람처럼 앉아있는 아내 앞에서 자신의 모든 비밀을 처절하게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아주 오래전 자신이 다른 사내 아이들과는 어딘가 다르다는 것을 어렴풋이 깨달았던 열병 같던 사춘기 시절부터 시작된 깊고도 어두운 고뇌와 숨막힐 듯한 고독, 그리고 떨쳐낼 수 없는 죄의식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어둡고 고통스러운 삶의 한 줄기 빛과 같이 다가와 처음으로 진정한 사랑과 위안을 느끼게 해주었던 사람, 바로 사진 속의 그 남자 김지훈에 대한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까지. 민준의 목소리는 시종일관 절망과 깊은 체념, 그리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 이야기를 듣는 박 여사의 가슴은 마치 날카로운 유리 조각에 수없이 할퀴는 듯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어머니, 그리고 수연아, 정말 정말 미안하다. 내가 너희 두 사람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죽을 죄를 지었다. 나 같은 놈은 정말이지 죽어 마땅하다. 민준은 어머니와 아내의 발치에 무릎을 꿇고 아이처럼 목 놓아 오열했지만 박 여사는 아무런 대답도 그 어떤 반응도 보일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은 이미 오래전에 하얗게 타버려 재만 남은 폐허처럼 텅 비어버린 후였으니까요. 평생을 누구보다 올곧고 정직하게 그리고 정상적으로 살아왔다고 자부했던 박 여사에게 아들의 이 충격적인 커밍아웃은 그 어떤 험한 말로도 형용할 수 없는 깊은 절망이자 자신의 지난 삶 전체를 송두리째 부정하는 끔찍하고도 잔인한 낙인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박 여사의 조그마한 집에는 숨막히는 침묵과 함께 지독한 냉기만이 감돌았습니다. 박 여사는 자신의 방 침대에 마치 시체처럼 미동도 없이 누워 두문불출했고, 민주는 집안에서도 그림자처럼 소리 없이 움직이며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고 다녔으며, 수연은 굳게 입을 다문 채 생기라곤 찾아볼 수 없는 텅 빈 눈으로 먼 허공만 하염없이 바라보았습니다. 한때는 비록 넉넉하지는 못했어도 웃음소리와 함께 따뜻한 온기가 넘쳐 흘렀던 그들의 보금자리가 이제는 서로에게 칼날 같은 상처와 깊은 절망만을 안겨주는 차디찬 얼음 동굴처럼 변해버린 것이죠. 박 여사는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며 잠 못 이루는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꿈속에서는 동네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 아들 잘못 키운 죄라며 손가락질하고 비웃으며 돌팔매질을 해댔고, 평생 피땀 흘려 일궈온 시장의 한복가게는 사람들의 저주와 외면 속에 흉측한 몰골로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전생에 무슨 큰 죄를 지었기에 이 늙은 나이에 이런 참담한 꼴을 당해야 하는 것이냐. 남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 가문 대대로 내려온 이 망신과 수치를 내가 어찌 다 감당할 수 있을꼬. 박 여사는 아들에 대한 끝없는 원망과 사무치는 분노, 그리고 한편으로는 형언할 수 없는 깊은 두려움과 절망감에 휩싸여 하루하루를 지옥 속에서 보내는 심정이었습니다.